팔 년차 원장 박태혁입니다. 오늘은 가족들도 다 같이 할 수 있는 이 인 일 조 운동을 해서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트너 하실 분인데 일단은 한 분이 먼저 누워주시면 돼요. 편안하게. 그 상태에서 손의 위치는 뭐 슈퍼맨 자세가 돼도 되고 내가 그냥 편하고자 하는 위치에 손을 놓으시면 되고 다리는 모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퇴부 뒤쪽이나 둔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리를 모으신 상태에서 이제 보조자분은 이렇게 사이에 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킬레스건보다 살짝 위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제 당겨주시면 되는데 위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해서 당겨. 그렇죠. 하나, 또 둘, 셋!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열다섯 개씩 삼 라운드 또는 사 라운드 정도 하시면 뭐 충분히 둔근이나 대퇴부 쪽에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세요. 해보시니까.
어, 운동도 정말 많이 되고 상대방이랑 몸무게 차이가 별로 안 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거워요.
그거는 하체가 약하신 분들은 무겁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라서 해야겠다.